안녕하세요, 경준입니다. 네, 오늘도 저녁을 먹기 위해서 자취생 카메라를 켰어요. 네, 저녁을 먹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는데 뭐요? 뭐 달라진 것 같다고요? 그냥 오늘 뭔가 얼굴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안경을 꼈어요. 제가 안경 끼는 거 좀 좋아하기도 하고 얼굴 상태가 지금 말이 아니에요. 안경 벗어볼까? 좋은 것만 보여드려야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뭐요? 그래서 오늘 먹을 음식은 뭐냐? 네, 오늘은 치밥 해먹을 거예요. 치밥. 치밥이 뭐냐? 뭔지 알잖아. 치킨 플러스 밥. 너무 맛있겠다. 나 빨리 먹고 싶어. 뭐라고요? 살찌는 거 아니냐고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사실 저칼로리 치밥을 <laughs> 준비를 했어요. 어떻게. 네, 준비를 했는데 일단은 요리를 하러 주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가자! 눈부셔. 자, 보자. 치밥. 치밥에 중요한 건 뭐예요? 치킨. 치킨을 먼저 꺼내줍니다. 치킨? 이거 치킨 아니에요? 닭이 영어로 치킨 아닌가? 어쩔 수 없어요. 닭가슴살 먹어야 돼. 그리고 그거 있잖아. 밥 볶아가지고 위에다 이제 계란 해가지고 노른자. 노른자. 느낌 알지? 노른자를 꺼내는 게 아니라 계란을 꺼내줍시다. 계란? 계란이랑 밥은 저번에 먹었던 거 현미귀리 곤약밥을 준비를 했어요. 어쩔 수 없어요. 좀만 버티자. 화이팅. 그리고 마지막 중요한 거. 나 진짜 좀 나한테 광고 좀 주면 안 돼, 이 정도면? 나 진짜 맨날 먹어. 거짓말이 아니라. 저칼로리 양념치킨 소스. 이거 세 개 섞으면은 치밥 아니에요? 예? 치밥 아니에요? 예. 뭐부터 하지? 일단은 에어프라이기에 넣자. 뭐야 거기서? 반가워요. 뭐야? 에어프라이기에 일단은 치킨을 넣어줍시다. 치킨이 아니라 이 맛없는 닭가슴살을 넣어줍시다. 괜찮아요? 조심하라고 했잖아요 제가. 아, 다치면 어떡하려고 그래. 조심 좀 해요. 팍. 그리고 그냥 계속 기다리면 돼요. 아, 저 안경 별로예요? 이게 안경만 쓰면은 노진구 닮았다는 말이 많아가지고. 친구야. 도라에몽이구나. 죄송합니다. 암튼 다 됐다. 보여드릴까요? 치킨이지 이게. 이거 치킨이잖아. 아, 이번에 진짜 계란 후라이 진짜 예쁘게 해야 돼. 위에다 싹 해야 되잖아. 느낌 알죠? 이거 그러면은 계란 익을 동안 밥 좀 비비고 있자. 양념에. 여기에다 이 닭가슴살 좀 넣어주고 여기다 이제 밥을 넣어줍시다.
끝. 그리고 여기다 저칼로리 양념치킨 소스. 이거 제가 좀 먹어봤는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양념치킨 소스 맛이 나요. 양념치킨 소스니까 나겠지? 여기다 이제 조금씩 넣어주자. 조금씩. 요 정도? 요 정도만 일단 넣어주자. 그리고 얘를 일단은 비벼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허옇다. 이거 좀만 더 넣을게요, 소스. 이게 진짜 치밥이지. 이거 치밥 아니야? 치밥? 진짜 솔직히 멀리서 보면 치밥이 맞긴 해요. 치밥 같죠? 아니에요? 이거 간 좀 볼게요, 간. 아, 어이가 없네. 진짜 치밥 맛이다. 뒤집으면? 보여? 양이 왜 이렇게 적냐? 치밥 밥 세팅 끝. 그리고 여기다 이제 다 된 계란 후라이를 올려주면 돼요. 그럼 진짜 끝이야. 이게 치밥이지. 아, 김 하나 챙길게요. 네? 김 있어야 돼. 김 하나 챙겨서 갈게요. 따라오시라고요. 이거지. 이거 진짜 치밥이야. 비주얼 보이죠? 이렇게 비주얼. 노른자까지 완벽하잖아. 일단은 노른자부터 터트려야 돼요. 노른자. 잘 봐요. 한다. 이거야. 맛있겠다. 빨리 먹자. 얘를 좀 노른자랑 이렇게 비벼가지고. 우와. 닭가슴살 하나랑 보이세요? 먹어볼게요. 치밥 맛이 나긴 해요. 양념 소스 때문인가? 기다려봐. 김 하나 올려가지고. 이거지. 와. 와, <laughs> 치밥인데 진짜 치밥이야. 그냥 살짝 무슨 느낌이냐면 치킨 먹고 남은 뻑뻑살 있잖아요. 그렇게 잘게 찢은 다음에 밥이랑 비벼 먹는 느낌이야. 진짜 비슷해, 치밥이랑. 근데 실제로 우리가 치킨을 시켜서 밥 비벼 먹는 거에 비하면은 한없이 부족하죠, 맛이. 근데 느낌은 낼 수 있잖아. 느낌만 내면 되지. 아, 여기 딱 치킨무만 있었어도 딱 그건데.
와, 김은 진짜 누가 만들었을까? 아, 네, 김 싸가지고 보이세요? 김이랑 이렇게 해서 보이세요? 저는 애초에 뻑뻑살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치킨 먹을 때도 닭가슴살이 애초에 양념이랑 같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뻑뻑하다는 느낌도 잘 안 들어요. 그래서 진짜 먹을만 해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진짜 한번 따라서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와, 먹는 거 진짜 금방 먹는다. 진짜 맛있다. 이거 밥도 뭐 현미 곤약밥인가? 귀리밥인가? 그거긴 한데 밥 뭔지 중요하지가 않아. 그냥 <laughs> 진짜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여러분. 네, 오늘 치밥도 맛있게 만들어 먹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